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가 발생한 지 십구 일째인 오늘 설 연휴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종자를 찾기 위한 수색 구조 작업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실종자들이 매몰됐을 가능성이 높은 상층부에 대한 집중 수색과 함께 사고 당시 설치돼 있던 타워크레인 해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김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붕괴가 발생한 벽면을 따라 위태롭게 서 있던 타워크레인 일부가 해체됩니다. 백사십오 미터 높이에 위치한 상단의 조종실과 선회장치 등이 모두 제거됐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와 지역사고수습통합대책본부는 오늘 사고 현장에 타워크레인 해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사고 이후 그대로 방치된 타워크레인의 상단부가 실종자 수색 작업에 지장을 줄 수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대신 원활한 구조 수색 작업을 위해 붕괴 벽면 반대편에 다시 대형 크레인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새롭게 설치될 대형 크레인은 이십삼 층과 이십구 층 사이 붕괴 잔해물과 외벽 철거 작업에 활용됩니다. 오늘 수색 작업은 실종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층부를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소형 굴삭기를 투입해 무너진 잔해더미 등을 제거하는 작업이 반복됐는데 이십팔 층 실종자가 매몰된 장소까지 진입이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모레부터는 호이스트카 설치 작업이 완료되면 장비 등 이동이 원활하여 탐색 구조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수본은 설 연휴 기간 동안 주야간 수색 작업을 계속 이어갈 방침입니다. kbc 김재현입니다.
코로나 관련 소식입니다. 오늘 하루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육백구십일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광주에선 동구와 광산구 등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서 집단 감염에 이은 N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은 목포와 여수, 순천 등 시 단위 지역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주로 발생하고 있으며 전체 스물두 개 시군 중 열여덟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설 연휴 첫날인 오늘 오후가 되면서 고속도로 귀성길 정체는 대부분 풀렸습니다. 오늘 오전 한때 경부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 천안 논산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의 하행선 일부 구간에서 정체가 빚어졌지만 현재 대부분 구간은 평소 주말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덟 시 요금소 출발 기준 서울에서 광주까지 세 시간 이십 분, 서울에서 목포까지 세 시간 사십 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포의 한 건설업체가 공사 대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아 하청업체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분양 실적이 좋지 않아 지급 여력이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준공된 목포의 한 아파트 단지. 공사를 한 하청업체들이 대금 지급을 요구하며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돈을 받지 못해 직원 월급도 주기 어렵다며 하소연했습니다.
유월부터 저희가 공사금 대금을 지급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힘들어서.
하청업체들이 받지 못한 공사 대금은 백억 원 안팎으로 알려졌습니다. 건설업체는 대금을 지급하겠다는 약속을 번번이 어기는 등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 또 공사비 대신 아파트를 대물로 받으라고 강요한다고 피해 업체들은 증언했습니다.
근데 이제 대물을 강요하고 그 대물을 이전하라고 강요를 하고 그래서 더 이중고로 힘, 힘듭니다.
건설업체는 미분양이 많이 발생해 공사비 지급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해당 아파트 삼백사십여 채 중 분양된 건 백 채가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은행권에서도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조금 이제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것 뿐이지.
건설업체가 대금 지급을 계속 거부할 경우 하청업체들은 법적 조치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kbc 정지영입니다.
올해 광주 지역 아파트 입주 물량은 지난해보다 두 배나 많은 만 오천여 세대가 예정됐습니다. 하지만 화정동 아이파크 붕괴 사고로 현대산업개발이 진행 중이던 아파트 공사가 모두 중단되면서 이천오백여 세대 입주가 불투명해진 상태입니다. 입주 예정자들과 아파트 시장에 혼란이 우려됩니다. 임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구월 입주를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광주 북구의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이천오백여 세대가 입주하는 올해 광주 지역 최대 입주단지입니다. 올해 광주 시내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당초 스물다섯 개 단지 만 오천사백 세대에 육박했습니다. 지난해 육천구백 세대 두 배가 훨씬 넘는 물량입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해엔 아파트값이 안정세를 보여왔던 터라 지난해 평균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던 광주 아파트값 상승률도 안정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하지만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로 변수가 생겼습니다. 사고가 난 화정 아이파크 팔백 세대는 입주가 불가능해졌고 천칠백 세대가 칠월 입주 예정이던 계림 이 구역도 공사 중단 명령으로 기약이 없는 상황입니다.
단기간이지만 다른 거처, 임시 거처를 마련해야 된다거나 그런 수요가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예정지 주변에 다른 아파트에 또 임대 수요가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입주 예정자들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예상 일정 등 건설사의 신속한 안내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돌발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회사 쪽에서 미리서 이렇게 통지해가지고 대략 입주 예정일이 언제쯤 되겠다라고 하면 입주 예정자분들께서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초유의 붕괴 사고로 현대산업개발 관련 대규모 아파트 입주 일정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광주 지역 아파트 매매와 전세 등 임대 시장에도 영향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kbc 임소영입니다.
전남 곡성의 한 저수지에서 십 대 형제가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쯤 곡성군 옥과면 주산리의 한 저수지에서 열여덟 살 형과 열여섯 살 동생이 숨져 있는 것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일일구가 발견했습니다. 숨진 형제의 아버지는 갑자기 아들들이 연락이 되지 않자 찾아다니다가 저수지 인근에서 타고 나간 오토바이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형제가 저수지의 얼음 위에서 놀다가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수소차 인프라 확충을 위해 충전시설을 확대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올해 상반기 안에 북구 장등 수소버스 충전소와 서구 매월 충전소 두 곳을 추가하고 시내버스 전용으로 운영됐던 벽진 충전소를 승용차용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또 민간 수소 충전소 유치를 위해 사업을 희망하는 업체에 국공유지 유효 부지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지역 내 농어촌 가구에 농어민 공익수당을 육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전라남도는 지난해 일월 이전부터 전남에 주소를 두고 농업, 임업에 종사한 도민 이십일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가구당 육십만 원씩 총 천이백칠십삼억 원의 공익수당을 지급합니다. 농어업 외 삼천칠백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거나 보조금, 부정수급자, 공무원, 공공기관 임직원 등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오는 삼월부터 전남 여객선 네 개 항로의 일반인 운임이 대폭 할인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남 방문의 해를 맞아 전남도는 오는 삼월부터 목포에서 가거도, 여수에서 거문도 등 네 개 항로에 대한 일반인 운임을 정상가의 절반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반값 운임은 올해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주말과 공휴일, 성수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이 설 연휴 정상 개관합니다. 기념관은 설 연휴 첫날인 오늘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닷새 동안 정상적으로 기념관을 개관하기로 하고 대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체험 프로그램은 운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현재 컨벤션동 기획전시실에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 재임 당시 추진했던 개성공업지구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특별전 먼저 온 통일 개성공단이 진행 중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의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광주와 전남 일곱 개 시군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광주 영하 사 도, 순천 영하 이 도 등 전 지역이 영하권에 머물겠고 낮 최고 기온은 광주 육 도, 여수 팔 도 등 사 도에서 구 도 사이를 기록하겠습니다. 설 전날인 모레 밤에는 전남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내리기 시작해 설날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